안녕하십니까. 민주노총 뉴스의 진행을 맡은 서재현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 이천이십이 년 최저임금이 결정되었습니다. 구천백육십 원, 오 퍼센트 인상된 셈인데요. 결국 문재인 대통령이 약속했던 최저임금 만 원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소식과 함께 칠월 십육일 민주노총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칠월 십이일 최저임금위원회 구 차 전원회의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 최저임금이 구천백육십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지난해에 비해 오 퍼센트 인상된 것입니다. 이로써 문재인 정부는 공약이었던 최저임금 만 원을 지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민주노총은 이번 결정이 저임금 노동자의 삶을 외면하는 처사라고 비판하며 불평등 양극화 해소를 위해 하반기 총파업 투쟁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칠월 십이일 민주노총은 십이 층 중회의실에서 사 단계 거리두기, 필수 노동자 보호대책 촉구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현재 수도권은 사 단계 거리두기가 시행되고 있으나 환경미화, 택배, 배달, 아이 돌봄 등 필수 노동자들은 특별한 보호대책 없이 노동 현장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에 기자회견 참가자들은 필수 노동자에 대한 백신 접종 긴급 편성, 마스크 등 감염 예방 물품을 충분히 지원해 줄 것 등을 요구했습니다. 지난 칠월 십이일과 십삼일 민주노총 및 시민사회 종교인권단체들이 전국 동시다발로 정부의 칠삼 전국노동자대회 강경 대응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현재 경찰은 칠삼 전국노동자대회와 관련하여 여섯 명 출석 요구, 열두 명 내사 착수 등 강경하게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 참가자들은 정부는 강경 대응 대신 절박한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들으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칠월 십삼일 민주노총은 산업안전보건본부 앞에서 규탄 결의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본부는 중대재해 예방과 감독을 위한 컨트롤타워 역할을 자임하며 만들어졌으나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시행령 제정과 같은 근본 대책은 외면하고 있다는 비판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 과정에서 산업안전보건본부 출범식 관계자들이 결의대회 참가자들을 비웃는 모습을 보여 노동자들의 분노를 사기도 했습니다. 금속노조가 총파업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금속노조는 지난 칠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전국 구만 팔천여 명 조합원을 대상으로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시행했으며 팔십오 퍼센트의 높은 찬성률로 쟁의행위를 벌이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칠월 중으로 십일만 명의 조합원이 쟁의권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되며 코로나십구로 교섭이 늦어진 기아자동차 지부 등 사만여 명 조합원도 조만간 쟁의권을 확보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금속노조는 이번 파업으로 희생과 파괴 없는 노동참여 산업 전환을 반드시 쟁취하겠다는 것이 목표입니다. 지난 칠월 십삼일 금속노조 현대제철 비정규직 지회는 기자회견을 통해 자회사 설립을 진행 중인 현대제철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현대제철은 고용노동부의 시정 지시와 법원 판결을 통해 현대제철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직접 고용할 것을 요구받았으나 자회사를 설립하여 고용하는 방식으로 정규직 전환 요구를 피해가고 있습니다. 현대제철 비정규직 지회는 제대로 된 정규직 전환 쟁취를 위한 투쟁을 이어가겠다고 선포했습니다. 지난 칠월 십삼일 백화점 면세점 판매 서비스 노동조합은 기자회견을 열어 현재 백화점 방역 비상의 책임이 백화점 원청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노조는 그전부터 꾸준히 방역 문제를 제기했으나 백화점은 확진자가 발생해도 직원들에게 정확히 알리지 않은 일이 많았으며 최소한의 방역 조치만 하는 등 허술한 방역만 진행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코로나 확진자로 백화점을 쉬게 되었으니 정기 휴점을 없애겠다며 노동자들의 쉴 권리를 뺏는 갑질에 앞장섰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노총 부산본부는 팔십칠 년 노동자 대투쟁 삼십사 주년을 맞아 역사기행, 강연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유월 삼십일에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 노동열사들의 묘소가 있는 솥발산 역사기행을 진행했으며 칠월 팔일에는 김진숙 부산본부 지도위원회 강연회를 진행했습니다. 부산본부는 이번 정신계승 사업은 코로나십구로 가라앉은 투쟁을 복원하고 연대의 정신으로 하반기 총파업 투쟁을 새롭게 결의하고자 하는 의미라고 밝혔습니다. 구천백육십 원. 이 돈으로 살아봐 결정하신 여러분들께서 한번 살아보시라고요. 구천백육십 원으로 최저임금이 결정된 이후 민주노총이 낸 성명의 제목입니다. 민주노총은 끝까지 최저임금 협상에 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이 낸 약속인 만 원조차 고수하지 못하는 정부, 그리고 이십 원 인상안 같은 말도 안 되는 안을 협상안이라고 내놓는 사용자 측 위원들의 모습은 이들과의 협상이 정말 가능한 것인가 의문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민주노총이라고 해서 협상이 싫고 대화가 싫은 건 아닙니다. 이미 약속한 것도 지키지 못하고 양보할 생각도 없는 상대와는 협상도 대화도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노동자들의 삶을 지킬 방법은 이제는 투쟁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반기 총파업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입니다. 민주노총 뉴스는 여러분의 제보를 환영합니다. 현장의 다양한 목소리를 영상으로 촬영해서 아래 민주노총 방송국 메일로 보내주십시오. 칠월 십육일 민주노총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